자, 안녕하십니까. 강준혁입니다. 자, 오늘 11월 22일 1122 <laughs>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장 흐름을 일단 보도록 하겠는데요. 사실 저는 지금 시장이 약간 좀 두렵게 생각은 합니다. 하지만 모양이 나오면은 뭐 그때는 두려워하는 게 맞습니다만은 모양이 안 나오면 두려워하지 않아도 돼요. 무슨 얘기냐 하면 예전에 우리가 이제 이건 지금 미국 시장인데요. 미국 시장이 이렇게 돼 있죠. 자, 위에서부터 밑으로 빠지고 있는 추세가 이렇게 잡혀 있던 시장이었어요. 위에서부터 밑으로 빠지는 시장이 이렇게 잡혀 있는 그런 모습이었고, 여기 올라가다 보면 여기서 긴장해야 돼, 안 해야 돼? 저항선 근처는 항상 좀 긴장을 하신 게 맞아요. 매매하는 부분도 한 템포 늦추고 갑자기 좀 무너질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일단 생길 수 있기 때문이죠. 실질적으로 얘 같은 경우에는 여기 저항선에서 도지가 한번 떠주시고 음봉이 하나 떴습니다. 근데 여기서 하나 기억을 하셔야 되는 부분은 저항선 근처에서 음봉이 떨어졌다라고 해서 무조건 종목을 다 파는 건 아닙니다. 우리 다음 주에 이제 개강을 하는 프로반 있죠? 프로반 다음 주에 개강을 할 건데 거기에 이제 명제들이 있습니다. 무슨 명제가 있냐 하면 저항에 부딪힌 첫 봉의 저가가 깨지지 않으면 종목은 바로 간다 라는 명제가 있어요. 그 명제에 따라서 보면은 음봉이 떨어졌다라고 하더라도 저가가 이탈된 그러한 상태는 아니기 때문에 버텨볼 수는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됐죠. 자, 이거는 저항선에서 저항받고 난 다음에 눌렸다가 다시 한번 돌파가 되어 있는 그런 모습이 일단 보였기 때문에 여기서 여기까지는 기술적 반등이다 라고 한다면은 이제는 새로운 게임을 일단은 펴는 겁니다. 자, 그래서 시장을 그런 식으로 일단 보면 상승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요거는 간다가 되죠. 이렇게 <laughs> 간다가 되죠. 지금 우리 시장에서도 하는 부분은 똑같아요. 지금 긴장은 해야 돼요. 왜냐하면 거기에 부딪혔다 깨지면 우리가 일단 거기에서 매매를 좀 뭐 매수보다는 매도 쪽으로, 종목 관리 쪽으로 조금 치중을 해야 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자, 종목들 추세 한번 다시 그어보도록 하죠. 일반적으로 주가 하락하고 난 다음에 멈추고 다시 밀릴 때 그 이탈하는 사이에 가장 높은 고점이 고점이다. 높은 가격의 고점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으니까 여기서는 이렇게 고점이 형성이 지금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코스피고요. 그러고 난 다음에 기술적 반등으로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 일단은 보이고 있고, 최근에 요 고점 부분이 이렇게 지금 되어 있으면 여기 지금 계속해서 이렇게 좀 빠지고 있는 그런 국면이고요. 지금은 그 근처까지 와 있습니다. 물론 오늘 시장은 그렇게 따져보면 굉장히 좀 강한 시장이라고도 볼 수도 있어요.
여기서 저항 근처에서 다시금 밀렸다가 당겨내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강하다, 이렇게도 봐줄 수는 있을 것 같은데, 중요한 것은 돌파 안착입니다. 여기서 돌파 안착할 수 있는지 한번 체크를 해보면 좋을 것 같고요. 만약에 이제 돌파 안착이 못하는 경우, 예를 들어서 예전에 주가가 올라오다가 이렇게 올라왔죠. 그렇죠? 이렇게 올라오고 난 다음에 저항에 부딪혔던 첫 봉의 저가가 안 깨진다든지 하면 긍정적인데, 돌파했던 가격을 한번 다시금 이탈했죠. 보인다 1번. 돌파했던 가격을 다시 한번 더 이탈을 하면서 단기적인 추세가 깨지려고 하는 모습이 보이는 이렇게 모양이 나오면 현금화로 갑니다. 오케이? 알겠다 1번. 저항선에 부딪혀서 저항선에 부딪힌 첫 봉의 저가가 깨지면서 이렇게 흐트러지는 모습이 보이면 이때는 종목 매수는 일단은 스탑. 가지고 있는 종목들이 손실이 조금 있다라고 하더라도 흐름이 흐트러지는 종목들은 일단은 매도로 갑니다. 그래야지 이걸 피할 수가 있어요. 님 알겠다 1번. 어지율님. 제가 이러한 부분은 이제 여러분들한테 현금화하라고 계속해서 언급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그 시그널 자체 여러분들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다시 이제 그래서 그 부분에서 많이 밀리고 난 다음에 다시 올라오고 있는 중이에요. 시장 안에서는 또 흥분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예전에 이거 할 때도 흥분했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시장에서는 흥분하지 마시고 시장 흐름을 계속 찬찬히 좀 봐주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코스닥 한번 보도록 하죠. 코스닥은 위에서 밑으로 빠지는 추세가 여기서 이렇게 하나가 만들어졌었어요. 그렇죠? 만들어졌었고, 지금 보면은 추세선 아래쪽으로 방향이 하나 더 잡혀 있는 게 있는데 여기까지도 이건 잡아야 될 필요성은 있습니다. 이렇게. 그러고 난 다음에 종목이 올라가는 부분을 보니까 이렇게 올라가고 있죠. 이거 기술적 반등이죠. 그렇죠? 그렇다 1번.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부분은 이거는 전체에서 보자면 기술적 반등일 겁니다. 여기서 음봉 떨어지는 거 보이죠? 그렇죠? 음봉 떨어지고 있는 그런 모습이 일단 나타났고 저항받고 있다는 거죠. 밀렸습니다. 그러니까 코스피 시장보다 코스닥이 조금 더 조정받았다, 이렇게 얘기를 해도 될 것 같아요. 저항선 저항받았으니까. 그러고 난 다음에 지금 올라오고 있는 중입니다. 지금 저항선 근처까지 왔죠? 맞나요? 그래서 지금 코스피도 그렇고 코스닥도 그렇고 저항선 근처까지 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서 어떻게 넘어설 수 있는지에 대한 고민 자체를 좀 해야 되는 그러한 시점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드니까, 여러분들도 지금부터 시작해서는 오전장 너무 일찍 공략하지 마시고, 너무 일찍 공략하지 말아요. 약간 좀 오후장이 됐던 아니면 최소 점심시간 이후 그때까지 시장 안에서 뭐 강세를 유지를 한다든지 하는 쪽으로 여러분들이 종목들 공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일단 해봅니다. 자, 오늘 조금 의미 있었던 종목군들 그러면 한번 보도록 하죠.
우리가 얼마 전에 이제 조선주 관련돼서도 얘기를 좀 해드렸습니다만은 조선주 부분이 굉장히 좀 의미 있게 일단 움직임을 보여주는 모습이 일단 있었고요. 화장품 중에서도 한국콜마홀딩스 오늘 강세 움직임 일단은 보여주고 있는 모습 나타나고 있으니까 그렇게 참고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전에 우리가 반도체 관련돼 가지고 중국 쪽 수출이라든지 하는 부분이 EUV 장비부터 시작을 해서 뭐 수출이 늘어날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언급해드렸던 SNS텍은 오늘 10% 급등해주는 모습이 일단 있었고요. 이러한 부분은 좀 더 긍정적으로 봐줄 수 있는 부분이 아닌가 이렇게도 생각이 듭니다. 토비스 일단 있고요. 토비스도 있고 제로투세븐 HSD 엔진 오늘 반등인데 우리가 조선주를 굉장히 좀 긍정적으로 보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죠. 조선주를 긍정적으로 일단은 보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OS 밑으로 빠지고 있는 추세가 이렇게 돼 있죠. 보인다 1번. 밑에서 추세는 일단은 돌파를 했고 하나 잘 보세요. 여기에 지금 이렇게 이중바닥 치는 거 있죠. 이렇게 이중바닥. 이중바닥을 치는 방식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여러분들 종목들을 보다 보면 이렇게 있다가 이렇게 빠졌다가 여기서 이중바닥이 치는 게 있어요. 그렇죠? 여기서 이렇게 이중바닥이 치는 게 있습니다. 일봉상으로 봤을 땐 똑같은 이중바닥이라고 여러분들이 인식을 하실 수가 있는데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는 이중바닥은 어디까지밖에 못 보냐 하면 여기까지밖에 못 보여요. 오케이? 알겠다. 1번. 여기까지밖에 못 봅니다. 저기까지밖에 일단은 못 본다. 이렇게 생각을 해 두시면 되겠어요. 근데 얘의 이중바닥은 조금 다르죠. 이거는 뭐가 다른 거냐 하면 주가가 하락을 하고 반등을 해주는 모습이 일단 있는데 여기서 이런 식으로 이중이죠. 이건 전체 추세가 전환이 되는 겁니다. 전체 추세가 전환되는 거기 때문에 공략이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언제? 이때가 공략이 충분히 가능한데 얘기 안 했다. <laughs> 조선주보다가 죄송합니다. <laughs> 자, 얘기를 안 해서 여러분들 아무 공략 못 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조금 더 도와드리도록 조금 더 노력하도록 하고요. 이런 식으로 일단 돼 있는데 얘는 지금 올라가고 있는 추세에서 이중을 쳤잖아요. 종목이라고 하는 것은 오르면은 집까지 또 빠지겠죠. 빠지면 단기 추세 전환하는 거 보고 공략을 한번 하셔도 좋을 것 같으니까 HSD 엔진은 기억을 한번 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좋을 것 같고, 당연히 조선주가 좋아지면은 조선 안에 들어가는 조선이 뭐 배가 노저어서 가는 건 아니니까, 그쵸? 노저어서 가는 건 아니고 엔진이 있어야지 가는 거니까 그런 부분을 한번 생각을 해본다면 HSD 엔진도 좀 긍정적으로 봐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디젤 엔진이긴 한데요. 친환경 엔진 뭐 이런 쪽으로 지금 열심히 하고 있다 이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있으니까 한번 기억을 해 두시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외에는 특별한 건 없고요. CJ ENM이 좀 특이합니다. 모양이. 이건 기술적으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내일부터라도 채팅창에 CJ ENM 한번 치시고 기술적으로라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는 사실은 CJ ENM이 조금 리스크가 저번에 이제 뭐 주식 물량 늘어나고 해가지고 그때부터 잘 안 보고 있긴 합니다. 잘 안 보고 있긴 한데 이거는 전형적인 하락 추세로 지금 가고 있죠. 그렇죠? 전형적인 하락 추세로 가고 있고, 이전에 근데 단지 최저점이 한 2만원짜리 근처인데 여기에서 기술적으로는 반등을 하고 있는 걸로 보입니다. 기술적으로 반등을 하고 있고, 여기서 위에서부터 밑으로 떨어진 추세가 하나가 돼 있죠. 여기서 이렇게 떨어진 추세가 하나가 돼 있는데 요 부분에 지금 부딪혀 있는 상태예요. 요 부분에 지금 부딪혀 있는 상태고, 요거 잘 이제 소화를 하면 돼요. 여기서 잘 소화를 해서 튀면은 이제 가는 거고, 여기서 죽으면 끝입니다. <laughs> 개별적으로 보세요. 이렇게 일반 추세에 부딪혀 있으니까 한번 돌파를 해주면은 밑에 거래 동반된 것까지 다 밟고 올라가는 그런 모습이 나타날 수도 있으니까. 그리고 바로 전에 이제 거래가 많이 동반됐던 가격권이 여기에요. 그렇죠? 여기 근처가 거래가 많이 동반이 되어 있는 그런 모습이니까 여기 지금 매물대 안으로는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참고하시고. 나머지 종목군들은 크게 일단은 의미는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AP시스템 좀 올라오고 있고요. 하나투 올라가고 있고, 카카오. 시장 안에서 조금 애매하게 올라가는 종목들이 있죠. HD 현대산업개발도 좀 반등세 움직임 보여주고 있는 그런 모습들 나타나고는 있는데 특별한 건 없어 보입니다. 거래소 시장에서 오늘 시장 안에서 의미 있는 종목들 한번 보도록 하죠. NC소프트가 다시 반등이에요. 아, 미치겠다. 그쵸? <laughs> NC소프트 미치겠는데. 빼고 난 다음에 얼마 안 있어서 바로 지금 반등을 좀 하고 있어서 속이 조금 쓰립니다. 지금 추세로 완전히 넘은 건 아니니까, 저번에 할 때는 추세 아예 넘고 난 다음에 다시 볼게요. 알겠다. 1번. 근데 얼마 전에 제가 지스타를 갔다 왔는데 NC소프트가 LLL이라는 게임을 신규로 출시를 한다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고, 전통 RPG에서 이제 변신한다 이런 얘기들도 좀 나오고는 있습니다. 근데 이번에 LLL이 또 지연이 됐더라고요. 출시 지연도 되고 하는 모습이라서 조금은 좀 부담스러운 그런 모습이 일단 있었는데 하여튼 그렇습니다. 이게 우리가 한번 뺐습니다만은 타이밍 좀 다시 하도록 하고요. 27만 3천원 기준가입니다. 27만 3천원이 기준가가 될 걸로 보이니까 NC소프트는 27만 3천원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제 하자 했던 현대오토에버 오늘 강세 그대로 가고 있는 모습이고, 두산밥캣, SKDND, TC스틸, 그 다음에 삼화알미늄 아니고 금호타이어가 좋죠. 그쵸? 은근히 금호타이어가 좋고요. OCI가 이제 그 OCI 홀딩스는 태양광 쪽이고 OCI는 다른 이제 특수가스 이쪽으로 또 가는데, 원래는 OCI 홀딩스가 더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OCI가 일단 오늘 추세 넘었습니다. 추세 넘었으니까 OCI도 흐름을 한번 따져보도록 하죠. 근데 이게 이제 이런 종목군들 같은 경우에는 시장의 중심에 설 수 있을까라고 하는 부분에서는 약간 물음표입니다. 약간 물음표니까 기억은 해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 코스닥 안에서도 종목을 한번 보도록 하죠. SNS텍 있고요. 오픈엣지가 오늘 굉장히 강하게 올라오고는 있는데 오늘 딱 부딪혔어요. 그쵸? 한 번은 멈출 것 같고요. 멈출 때 깃발이 됐던 페넌트가 됐던 이런 거 나오면은 한번 개별적으로 공략은 할 수는 있는데 아직은 조금 빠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반도체 관련된 종목군들은 요즘도 심심찮게 좀 반등은 해주고 있는 모습이니까 기억은 일단은 그렇게 일단 생각하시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나머지는 뭐 특별한 건 없는 것 같고요. 제주 반도체 추세적으로 지금 올라가고 있고 해성산업 올라오네요. 해성산업도 근데 장기적으로 보면 기술적 반등이죠. 그렇죠? 장기적으로 보면 기술적 반등이라서 이렇게 기술적으로 올라오는 종목들은 꺾일 때 갑자기 꺾여요. 오케이, 알겠다. 1번. 꺾일 때 갑자기 꺾일 수 있기 때문에 갑자기 꺾이면 깜짝 놀랄 수가 있겠죠. 깜짝 놀랄 수가 있으니까 조심하면서 봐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전체적으로는 이래요. 오늘 올라오는 종목도 있고요. 조선주 같은 경우에도 오늘 괜찮게 올라옵니다. 그렇죠? HD 현대중공업 같은 경우에도 이제 흐름 중간에 있었던 강한 저항대까지도 오늘 돌파를 하면서 강세 움직임 보여주는 그런 모습이 일단 나타났었고요. 그렇죠? 흐름 완전히 돌렸죠. 흐름 완전히 돌리는 모습이 일단 있었고, LX일렉트릭 같은 경우에도 위에서 밑으로 빠지고 있는 흐름 자체, 오늘 저항에 부딪힌 첫날이긴 합니다. 그래서 요거 안 깨지면은 관계없습니다. 요거 안 깨지면 관계없고, 삼성중공업, 조선주의 삼성중공업도 오늘은 강세 움직임 계속 이어나가고 있는 그런 모습이니까, 글쎄요, 조선주는 저는 주도주가 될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도 들어요. 조선 3사가 전부 다 추세를 돌리고 있고, 그 다음에 시장 안에서도 FLNG라든지 하는 부분에 대한 이슈들도 지금 좀 붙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긍정적으로 일단 봐줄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이 드니까 여러분들도 그렇게 일단 기억하셔가지고 일단 조선주, 그 다음에 엔진 관련된 종목 아니면 LNG 관련된 종목들 계속해서 관심을 가져두시고, 반도체 부분은 이제 가고 있는 종목들 쪽으로 약간 좀 압축하는 게 필요해 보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압축할 수 있도록 제가 또 방송 통해서 열심히 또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은 일단 이걸로 마무리를 하도록 하죠. 여러분들 오늘 고생들 많이 하셨고요. 화이팅 한번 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